10월에 약방에 계실 때 하루는 모든 성도들에게 각기 소원을 써오라 하시어 낱낱이 살피시니 대개 출장 입상이 많은지라. 상제님께서 웃으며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이 나를 만나서 해원하지 못하면 한이 되리라 하시니라. 하루는 상제님께서 여러 성도를 평하시어 양지에 하도 낙서 지인지감 김형렬, 만인대적 차경석, 출장입상 김광찬, 기연미연 최내경, 미라풍남 안내성, 평생불변심 안나무개, 만사불성 김송환, 구복대적 김형렬이라 써서 불사르시고 날이 저물어오매 일전에 낙범을 시켜 약방에 들여놓은 백미 20말을 10말씩 나누어 덕찬과 형렬의 집으로 보내시니라. 하루는 상제님께서 성도들을 좋게 평하시며 내성에게는 자네는 파망장사나 해먹소 하시거늘 내성이 은근히 기분이 상하는지라. 상제님을 따른 이후 처음으로 말대꾸를 하며 선생님은 어째 다른 사람은 다 좋은 이름을 지어주시면서 저보고는 하필이면 파망장사를 해먹으라고 하십니까? 하고 따지듯이 여쭈거늘 상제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다 떨어진 헌망건 새로 앞가리게 싹 해놓으면 새 망건이 되니 그것처럼 좋은 것이 어디 있느냐 하시니라. 내성이 그제야 마음이 풀리어 공연스레 심사부린 것을 부끄러워하니라.
상제님께서 청도원 김송환의 집에 가시면 온 식구가 나서서 수발을 들거늘 진지를 드시고 나서는 항상 음식 솜씨를 칭찬하시니라. 하루는 송환의 아내가 먹은 것이 체하여 굴신을 못하매 상제님께서 어디 내가 좀 보세 하시고 방에 눕게 하여 체한 곳을 손으로 쓸어내려 주시니 언제 그랬냐는 듯 속이 시원해지면서 금세 낫는지라 그 뒤로 더욱 지성으로 모시니라. 또 하루는 송환의 아내에게 이르시기를 사람은 한 번 낫다가 한 번 죽는 것인데 사람답게 살다가 죽어야지 사람답지 못하면 차라리 개돼지만도 못한 것이라 하시니라. 상제님께서는 간혹 어떤 사람이 불경하고 무례하게 대하면 그 버릇을 고쳐주시기 위해 손가락을 한번 튕기시는데 아무리 힘이 세고 덩치가 큰 사람일지라도 저 멀리 나가 떨어지니라. 한 번은 마을 처녀가 다른 동네로 시집을 가니 택견을 배운 청년 대여섯이 꽃가마를 메고 들러리로 따라가거늘 상제님께서 호연을 데리고 함께 가시니라. 신랑 집에 이르시어 일행과 함께 후당으로 드시니 상객상을 차려오는데 고작 막걸리 몇 사발에 농군 대접하듯 소홀하게 차려오거늘 이는 신부 측이 없이 산다고 얕보고 하시하는 처사이더라. 상제님께서 요까지 것이 사돈 대접이라고 차려왔냐? 상객 대접이라고 차려왔냐? 하고 호통을 치시니 기운 좋게 생긴 신랑집 청년 하나가 눈을 부라리며 손님으로 왔으면 손님이지 뭐라고 거기서 따따붙다 하냐? 하고 대들거늘 상제님께서 손가락으로 한번 튕기심에 그 사람이 방 안에서 마루 끝으로 나동그라지니라. 이를 본 신랑집 청년들이 서로 가만둬서는 못 쓰겠다고 두런거리며 들러리로 간 사병을 토방에 내동댕이 치거늘 상제님께서 택견을 배운 놈이 왜 그러고 자빠지냐? 이놈아, 너 무엇 배웠냐? 하시며 사병의 뺨을 한 대 때리시고 사병을 넘어뜨린 신랑집 청년에게 너 이리 좀 와봐라. 상객을 요까짓 걸로 대접해? 하시며 엄지손가락으로 목을 감아 휙 던지시니 저 건너에 가서 툭 떨어지더라. 이에 그 청년이 화가 나서 씩씩거리며 요것 봐라. 세상에 엄지손가락으로 나를 여기다 떨어뜨렸네. 가만 안 두겠다 하며 웃통을 벗고 달려드는지라. 상제님께서 다리 거는 시늉을 하시니 그 청년이 달려오다가 넘어져 도로 그 자리에 가서 떨어지고 또 그렇게 하시면 다시 그 자리에 가 떨어지거늘 그 청년은 그것이 상제님의 조화인 줄은 모르고 연신 내가 어지러워 이런가? 술을 안 먹었는데 어찌 이럴까? 하며 중얼거리니라. 이때 상제님께서 사람들이 가득 모인 방 한가운데 서시어 수건을 왼쪽으로 내두르시니 사람들이 어디론가 날려가서 싹 없어지고 오른쪽으로 내두르시니 다시 방 안으로 들어오거늘 사람들이 모두 놀라고 두려워 사죄를 하니 어서 다 일어나라. 이까지 더러운 것 안 먹는다 하시고 큰애기 앞세워라 하시니라. 이에 각시가 다시 옷을 차려입고 나오는데 발이 닿지 않은 채 공중에 떠서 오는지라. 사람들이 더욱 놀라 용서를 청하거늘 상제님께서 모두 무릎을 꿇리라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사람 괄시하는 것이 제일 밉고 음식 하시하는 것이 제일 못 쓰느니라 하시니라.
하루는 상제님께서 내성에게 이르시기를 내 종자는 3000년 전부터 내가 뿌려 놓았느니라 하시고 앞으로는 음도수가 높으니 양만으로는 절대 큰일을 못하는 것이다 하시니라. 또 말씀하시기를 내성아, 너는 태을주를 많이 읽어라 하시고 너는 내 도의 어머니가 되라 하시며 내성에게 무당도수를 붙이시니라. 상제님께서 경석에게 천맥도수를 붙이시고 에게 경학에게 대학교 창수를 붙이시.